되게 오랜만에 뵙죠? 저 개인적으로 어, 또 따로 하는 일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많이 부족해서 오랜만에 tutorial 작업을 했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이 cane 이번 시간에 만들 거고요. 뭐 그라데이션 기법을 제외하고는 특별한 기술이 필요 없는 cane이에요. 역시나 쉽단 얘기죠. 자, 그러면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역시나 그라데이션으로 시작할 거예요. 피모머신 칠 번으로 뽑아놓은 clay고요. 보시면 파란색만 요 끝에 한 칠, 팔 밀리미터 정도 여유분이 있죠. 요 연두색은 딱 잘려 있어요. 비율 잘 보시고 가로 한 삼 점 오 센티미터에 세로 오 점 오 정도 어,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이 두 가지로 그라데이션을 만들 거예요. 그 전에 살짝 겹쳐서 하나로 붙여줘야겠죠. 그리고 피모머신 삼 번으로 그라데이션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근데 이번에 그라데이션 만들기를 할 때는 조금 달라요. 자, 색이 완전히 다 섞일 때까지 그라데이션 작업을 하지 않을 거고요. 적당히 섞일 때까지만 작업을 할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뽑힌 걸 절반을 접고 계속 반복해 주시면 색이 잘 섞이거든요. 그렇지만 다 섞지, 그러니까 완벽한 그라데이션이 나오지 않게 적당히만 이 작업을 반복해 줄 거예요. 자, 색이 다 섞이지 않았죠? 여기서 그만둘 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자, 보세요. 이 정도에서 그만두셔야 돼요. 그리고 절반을 접고 측면으로 또 한번 절반을 접고요. 그리고 피모머신 마찬가지로 삼 번에 놓고 길게 만들게요. 자, 그럼 살짝 길어진 그라데이션이 만들어졌죠. 이거를 동그랗게 말아줄게요. 자, 동그랗게 만 거를 피모머신 칠 번으로 뽑은 화이트 clay로 이 외곽을 한번 감싸줄게요.
자, 이런 식으로 감싸줍니다. 자, 여기까지 작업이 되셨으면, 자, 피모 머신 칠 번으로 뽑은 아까 그라데이션 만들 때 가운데 들어갔던 연두색 컬러거든요. 자, 이거를 길이 육 센티미터에 폭이 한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준비를 해 주시고요. 마찬가지로 똑같이 피모 머신 칠 번으로 뽑은 화이트 clay로 자, 이렇게 생긴 거를 이렇게 외곽을 덮어주는 거예요. 아래 위로만 화이트 컬러를 하나씩 붙여줘요. 똑같은 두께예요. 피모 머신 칠 번. 그러면 여기에 이제 자, 처음에 그라데이션 만들 때 썼던 파란색 컬러 clay를 준비해 주시고요. 원통형으로 만들었어요. 어, 크기는 적당하면 돼요. 지름 한 일 센티미터에 일 점 오 센티미터 깊이로 하고요. 그리고 피모 머신 삼 번으로 뽑은 화이트 clay를 겉에 한번 감아줍니다. 자, 이렇게 감은 clay를 보시면 이게 지금 육 센티미터죠? 이 길이만큼 늘려줘요. 자, 같은 길이로 늘렸으면 앞뒤를 정리를 하고, 자, 이런 식으로 측면에 붙여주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 다음에 이것도 똑같은 길이로 육 센티미터로 늘려주고요. 이 위에 붙일 건데 이렇게 동그랗잖아요. 이거를 측면에서 눌러가지고 자, 이런 식으로 넓적하게 넓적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여섯 개로 나눠서 일 센티미터씩 여섯 개로 나눠서 잘라줘요.
그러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이렇게 여섯 개의 덩어리가 나오겠죠? 잘 보이시죠? 이거를 삼각형으로 만들 거예요. 요렇게. 그러려면 자, 이쪽을 줄여줘야겠죠? 자, 이 안쪽 clay가 안으로 말려 들어가지 않게 바깥으로 밀어주면서 좁혀주세요. 이제 길게 늘려줄게요. 양쪽에 이제 필요 없는, 그러니까 제대로 늘어나지 않은 이런 부분 잘라내야 되잖아요. 이런 거 계산해서 가운데쯤에 육 센티미터를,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씩 여섯 개로 자르도록 할게요. 표시를 이런 식으로 해두고 여섯 개의 조각이 만들어졌죠? 이 여섯 개의 조각을 육각케인 만들듯이 하나로 일단 세 개씩, 세 개씩 붙여줘요. 자, 이런 식으로 세 개를 붙이고 나머지 반쪽도 세 개를 붙이고 그 다음에 하나로 붙여주는 거예요. 그리고 각을 잡아서 늘리면 힘들거든요. 그러니까 원형으로 그냥 늘릴게요. 작업이 다 됐으니까 잘라서 패턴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다 되게 굉장히 심플하고 재미있는 패턴이 나왔죠. 오늘 tutorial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